어, 에이원부터 에이십까지는 음이 아닌 정수고 음, 다음을 만족할 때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먼저 전개를 해봅시다. 전개를 해보면은 오십오 에이원 더하기 오십사 에이투 더하기 오십이 에이쓰리 음, 더하기 사십오에 에이오 더하기 사십에 에이육 삼십사에 에이칠 이십칠에 에이팔 더하기 십구에 에이구 더하기 십에 에이십, 얘가 육십삼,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 에이원부터 볼까요? 에이원 자체는 지금 어, 값이 이제 될 수 있는 게 영 아니면 일밖에 안 되죠, 그렇죠? 어, 근데 만약에 에이원이 일이 되면은 그 오십사 에이투부터 십 에이십 이거의 값이 팔이 나와야 되는데, 네, 요건 이제 불가능하죠, 그쵸? 그래서 에이원은 영이 돼야 되는 거고, 마찬가지 방법을 쓰면은 마찬가지로 음, 에이투도 영이고 에이투도 영, 에이쓰리도 영, 에이포도 영이 나오고 어, 쭉 영이 돼요. 음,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 부분을 써보면 다시 삼십사에 에이칠 더하기 이십칠에 에이팔 더하기 십구에 에이구 더하기 십에 에이십, 요게 이제 육십삼인데 에이칠이 만약에 영이면은 이십칠 에이팔 더하기 십구에 에이구 더하기 십에 에이십, 요게 이제 육십삼이 돼야 되는데, 어, 실제로 값을 이제 대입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은 어, 만족하는 케이스가 없다는 거를 이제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에이칠은 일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다시 이제 집어넣으면은 이십칠에 에이 팔 더하기 십구에 에이 구 더하기 십에 에이 십, 이 값은 이십구 이렇게 되죠. 그쵸? 네, 여기서는 딱 보이죠? 그쵸? 에이 팔이 영이고 에이 구가 일이고 에이 십이 일이면은 이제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 원 더하기 이 에이 투 더하기 쭉 해서 마지막에 십 에이 십, 요거를 이제 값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시면은 이십육이 답이 되겠어요.